잘 보여야 되는데.
마사가 아니고 얘 이거 소나물 쏘은 거구나.
모래하고 섞인 거 섞어서 갖고 왔더라고.
그러니까 이거 돌 섞인 거.
저기 마사만 갖고 하면은
그러니까 이게 까는 게 나은 거야.
삽질하기 힘들다고.
튼튼해.
이게 근데 땅이 어제 비가 많이 왔잖아요.
이게 카메라 왜 핸드폰 못 찍으려고?
아, 이거 저기 예, 라이브 해야 되고.
너 일하는 거 찍으려고? 잘했다.
저 유튜버라서 보여줘야 되거든요.
<laughs>
보여주는 삶 얼마나 좋아요.
그렇게.
그죠? 잘 각도를 맞춰서. 아, 정말 힘들다 이거. 찍어야 되지? 이렇게 찍어야 되나? 이건 너무 낮잖아.
야, 여기다 돌멩이 하나 더 놔, 저걸.
네?
그렇게 하면 되네.
이렇게 해야겠다.
그럼.
됐지? 이 보여주는 삶을 사는 게 쉽지가 않아요.
잘했어.
이쪽에다 놓을까? 차라리?
여기까지 딱 부른 거야, 끌고 왔네.
자, 안녕들 하십니까? 오늘 이제 마지막 날 드디어
삽질하는 거 더 돌려, 이쪽으로.
이제 되메우기 시간입니다.
더 돌려. 나 있는 대로. 그렇지. 그렇지. 됐어. 삽질하는 거 보이지?
잘 보이나? 자, 오늘은 이제 돌담을 이렇게 쭉 쌓았고요. 이제 흙 있잖아요.
자갈치.
되메우기를 해야 되거든요.
영석이 배추 심었는데
그래가지고 어마어마하게 삽질을 해야 돼요. 저기서부터 갖고 와야 돼 지금.
100통 심었냐?
아,
그걸 다 보였는지.
시작해보자.
여기서 이제 사비로 날라는 거 다 찍히지.
유튜브니까 삽 돌리는 것도 좀 보여주고.
이태리하고
아침에는 여기다가 자, 여기까지 길을 만들어 놓고 이제 덮고 있어야지. 안 보이네. 조금만 더 틀었으면 좋겠는데. 잠깐만요. 화면이 각이 안 맞아. 아, 진짜 유튜브 하기 힘드네. 이거를 아, 어떻게 해야 잘 보일까 내가. 어떻게 해야 잘 보일 것인가. 이렇게? 이렇게? 한번 보자. 아, 영어로 물어보네. I'm sorry. I'm no speak English. Okay? 예? 뭐라고요? 예? 여기 있어요, 뒤에.
멋있어졌죠. 진짜 개판이었는데.
힘들어. 안녕하세요. Japan? 아, no. South Korea. 아.
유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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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격. 아, 힘들어. 아, 잠깐, 잠깐 실리콘 잘 쏘고 있나 가봐야겠다.
저쪽 쏘셨어요, 실리콘.
아, 실리콘 쏘고 있어요?
예.
실리콘 잘 쏘던가요?
저는 잘 모르겠어요. 사장님 한번 보셔야 될 것 같아요.
봐야 되죠?
제가 실리콘 쏘기가 어려우니까.
아, 당근에서 실리콘 쏠 줄 아는 분 구했는데 검증이 안 돼가지고 지금 보러 가고 있습니다. 잘 쏘고 있어요?
예. 아우.
거기 봐봐.
이 옆에 여기 저기 뒤에 쐈는데 이게 울퉁불퉁해갖고 잘 싸지진 않아요.
검증의 시간. 네.
그래서 최대한 쏘고 있습니다. 깔끔하게 쏘려고 노력 중.
그래도 이게 인테리어의 마지막이라 여기서 조지면 모든 돈이 다 끝나는 거예요. 실리콘 쏘신 거네요.
네, 여기 이쪽이 이렇게.
여기도 쐈네.
네.
약간 매끄럽지 않다.
아, 이게 왜 그러냐면은 이 타일 때문에 퉁퉁 튕기잖아요.
그러니까 여기 한번 싸봐, 여기. 여기 창틀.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응.
이게 지금 굵은 거라 굵어가지고 이게, 아, 얇은 걸로 써야 돼. 굵어가지고 이건 안 돼. 여기가 이게 아예 없었으면 모르는데 이게 매지가 돼 있어가지고 쏘기가 힘들어요. 이거런 거는 매지가 돼 있어갖고
이쁘게 싸우세요, 그래도.
이게 틈이 있어가지고 저거는 긁어내면 되는 건 거니까 이게 일정해야 되는데 이거 봐요. 일정하지가 않으니까.
아, 실리콘은 환경을 그렇게 따지는 게 아니에요. 극복하는 거지.
<laughs>
이거 잘 해놓고 실리콘이 막바지에 별로면 큰일 나.
그쵸. 저는 최대한 싸드리는 거예요. 이건 누가 와도 똑같아요. 틈이 없으면은
내가 해볼게. 내 손가락으로.
이렇게 틈이 나와 있어야 돼. 옆에 틈이 이렇게 나와 있어야지 쏘기도 쉬운 거지. 아, 애가 참, 씨. 애가 참, 애가 참.
이쁘게 안 나오는데 실리콘 양도 부족하고.
아니야, 아니야. 실리콘 양은 안 부족해. 민자는 원래 누가 와도 똑같아요. 민자는. 그러려면 테이프 있죠? 종이 테이프로 양면을 한 다음에 헤라로 문질러야 되는 거예요. 틈이 없어, 틈이. 실리콘. 틈이 없어, 이런 거는. 틈이 없어가지고.
신우, 저기 헤라 쓰고 계세요? 신우. 실리콘 신우.
예. 아니, 안 쓰죠, 잘. 그거는 뭐. 헤라 잘 안 사요. 사용 안 해요.
마음에 안 드세요?
응? 글쎄.
이게 이렇게 틈이 나와 있으면 이렇게 올라와 있잖아요.
어.
그러면 되는데 이런 거는 엄청 힘든 거예요. 이런 자체들은 힘든 거예요. 실리콘 자체가 들어갈 자리가 없잖아요. 이어갈 자리들이 없는 거예요.
알았어요.
제가 안 쓰고 싶어서 안 쓰는 게 아니라 저도 신중하게 싸드리는데 이런 거는 솔직히 힘들죠. 누가 봐도 이런 거는 힘든 거예요. 그냥 유리같이 이게 민자잖아요. 민자에다가 쏘라 그러면은 이건 내가 정리를 해드릴 텐데 이게 힘든 거예요. 힘든 거예요. 자세가. 이건 정리를 해드릴 거예요, 제가. 이거 그냥 바닥에다 쏘는 거랑 똑같은 거예요, 이런 거는. 네, 정리를 해드릴 거예요, 이거는. 정리를 해드리는데 바닥이잖아요. 바닥에다 쓰는 거랑 똑같은 거예요. 이건 싸봤자 소용이 없는 거예요. 이건 떨어지는 거니까 상관없어요.
이런 거나, 예?
예, 예.
픽살이란 거 있잖아. 이런 거나 즉시 즉시 닦아갖고 저기 타일 안 붙게 해주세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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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네.
사장님, 이 안에는 실리콘 안 쓰시는 거예요?
어디요?
이 안에 하나 그 옆 칸 여기.
역칸이요? 역칸은 실리콘 쏠 게 없어요.
없어요. 닦으면 되겠네요, 거기는.
예, 예. 거기 닦으시면 돼요.
일단 청소 이제 해놨으니까 여기는 딱.
청소하세요. 예. 여긴 잘 쌌네? 예?
예?
여긴 잘 쌌어.
아니, 그러니까 민자 같으면 잘 싸진다니까요. 민자가 아니기 때문에 그래요. 민자가 아니기 때문에. 우리도 잘 써고 싶죠. <laughs> 나름 그래도 직업에 그게 있는데.
그렇지.
근데 이런 건 어느 누가 봐도 있잖아요. 이게 바닥에다 쏘는 거는 이건 못 쓰는 거예요. 이거는 그냥 긁어내야 되는 거지. 할 수 없어요, 이거는. 틈이 있어야지 뭘 했는데 이거 실리콘 자리도 안 나오고.
여기 개미 나오면 사장님 책임이에요.
예?
예? 개미 나오면?
아, 그 개미까지 제가 어떻게
개미 구멍을 막으라고.
손볼 겨를이 없네요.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말이야.
아, 거기 아직 안 막았잖아요.
이야, 이거.
아직 안 쌌잖아요.
어. 여기는 이제 거의 다 한 거네.
이제 하고 있어요.
예.
기다려보세요. <laughs>
아, 여기는 역시 기술자가 딱딱 쫙 나가는구나.
기다려보세요.
장갑 저기 한타 있으니까.
어디요? 안 보이던데.
장갑 못 보셨어요?
네.
이거 닦아갖고.
장갑이 어디 갔냐? 장갑, 장갑.
여기는 실리콘 안 쓰신다고 했죠?
아, 여기 있다. 장갑 여기.
여기 바닥만 닦으면 되네요, 사장님.
예.
금방 닦겠네, 여기는.
이게 지금 저기 매지 넣고 허연 거니까 일단 그 아까 솔 있죠?
잘만 닦이면은. 네.
거친 솔.
일단은 스펀지로 해보고 안 닦이면 그걸 여기 기스 같은 거 안 나요?
아니, 거친 솔로.
이 타일 자체?
아, 이거 수세미로 철수세미로 문질러도 이건 기스 안 나요.
사장님? 예.
예. 싼 타일로 하려다가, 예, 제가 돈 모아갖고 이태리 타일로 샀습니다.
아, 비싼 거예요?
이태리 타올이 아니라 타일.
일단 한번 닦아보고. 어, 이거 누구냐?
여기가 화장실인가요? <laughs>
너 언제 왔어?
부엌입니다. 부엌. 여기는 거실, 안방. 턱시도
화장실이라고 안 했는데?
시청자님들께 인사해봐. 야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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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옹. 턱시도, 턱시도 울어봐. 울어. 울어. 안녕하세요.
사장님 장갑 좀 주세요.
네, 잠깐. 턱시도 울어. 야옹. 아이고 이뻐. 아이고 이쁘다. 아이고 잘생긴 고양이. 늠름한 고양이. 어이구 잘생겼다. 아이고 잘생겼다. 잘생겼다. 야옹. <laughs> 이제 오네. 아우 더워.
해라. 이거도 양양이 나와 있잖아요. 이렇게 그냥 대고 이렇게 긁어내시면 돼요. 살짝. 무슨 말씀인지 아시죠? 이런 식으로.
저쪽 방 닦으라고 해서 바닥, 사장님.
닦고 그거 이거 하시면 돼요.
바닥, 일단 바닥
그냥 나중에 할 거 없으시면 이거 하시면 돼요.
바닥을.
수고하세요.
예.
전 삽질하러 갑니다.
예. 최대한 잘 싸드리겠습니다. 저도.
아, 고양이 채널을 따로 파라고요? 에이, 뭘 그래요? 내 고양이도 아닌데. 길고양이들인데 다. 여기 많아요. 제가 밥 주는 애마다 한 7마리? 6마리? 그 정도 되는데. 다 놀러 갔네, 어디? 저기 있다. 저기. <coughs> 그냥 밥이나 주는 거지, 뭐. 아휴, 더워. 실리콘 쏠 때 여기도 싸야 되는데 닦고. 아예 괜찮아요. 저는 지금도 바쁘기 때문에 보시면 알잖아요. 바쁜 거. <laughs> 맨날 뻘짓거리 하느라고 바쁘잖아요. <laughs> 아, 진짜 이거 언제 메워? 이제 이만큼 메웠네. 다 메워야 되거든. 파낸 거. 싹 다.
성벽 쌓기. 잘 쌓죠? 기가 막히죠? 이렇게 쌓기도 힘들어. 시간 많이 걸렸죠. 폐기물 쓰레기 버리는 것부터 해서 한 한 달 넘게 걸렸을걸요. 여기에만 하는데 한 달 더 걸렸어요.
아이고, 내 핸드폰. 아이고, 내 핸드폰. 아, 액정 나갔네, 씨. 아, 미치겠다. 아, 액정 나가시오. 아, 미치겠다, 진짜. 아이, 아, 미치겠네. 핸드폰 액정 나가서 방종해야 될 것 같아요. 유리가 깨졌어요. 떨어져가지고. 아, 미치겠네. 방종합니다. 아유, 돈 좀 벌어보려고 유튜브 하는데 수리비 엄청 나오게 생겼네, 지금. 씨. 에휴, 이게 버튼 클릭도 안 되고 미치겠네, 이거.